아, 자, 봉글쌤이 네 시에 깼어요. 네 시에 깨가지고 지금 바깥에 보고 있어요. 가게 문 열었는지 확인하고 있어요, 지금. 어, 오, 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 클래식 뉴욕이죠. 뉴욕에는 이렇게 라디에이터라 그러나, 이거.
Now the daddy comes. I love the shower. I go like
오늘의 아침 준비 중. 자, 세 번째 아침 일곱 시 십삼 분, 아침 일곱 시 십삼 분 클래식 다이너 한번 가봅시다. 어우, 냉면. K냉면 화이팅! 아, 아, 냉면 먹고 싶다. 오늘 일정도 빡빡한데 말이죠. 오늘은 이제 제가 제일 어, 살아보고 싶은 동네. 제일 좋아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제일 살아보고 싶은 동네. 뉴요커인데 이제 제가 artistic하고 이제 돈이 많고 그리고 이제 애가 있다. 그러면은 저는 어디에 살런지. 예. 근데 만약에 애 생기면은 <laughs> 맨하탄에 안 살긴 할 것 같은데, 어우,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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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예. 그래도 맨하탄에 살아야 된다. 돈이 너무 많다. 예. 그러면은 저는 이제 어, 어디를 살 거냐 한번 보여드립니다. 우와! 튤립! 아, 그렇죠. 뉴욕이 또 옛날에 뉴 암스테르담 아니, 아니겠습니까? 네덜란드를 그리워하는지 튤립을 많이 심어놨네요. 어, 어, 뭐라고? 뉴욕 노래? 아, 봉골쌤이 또 낭만이 있었잖아. 뉴욕 얘기 나오는지 한번 들어봐. 커피를 한 잔 여기 다 들고 가고 싶은데, 아, 여기 커피 홀더 여기 있었는데 그거 잃어버렸어요. 이제 가방걸이도 있고 커피 홀더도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 다 없어졌어. 아, 근데 매연이 장난 아니네. <laughs> 이 냄새가. 야, 제가 시골에 살아서 그런가, 아, 요런 냄새가 바로 느껴지네요. 아, 제가 굉장히 퓨어했나 봐요. <laughs> 너무 느껴지는데. 지금 아이폰 십육 사가, 사가야 되나? 자꾸 광고가 보이네. 또 있어. 아, 내 눈앞에 자꾸 나타나고 있어. 멜라니아 사가라. 너가 유튜버라면은 폰을 정기적으로 업그레이드 해야지. 아니, 중요한 거는 카메라는 집에 한 열 대도 있어. <laughs> 그러나 이제 업로드 하느냐 그게 문제죠. 네. 카메라만 계속 사고 있어요. <laughs> 멜라가미 왜 그러냐고. 아, 네, 아무튼 인생이 그래요. 네. 아, 자, 이런 혼잡한 교통, 네, 어떻습니까? 아, 아, 이런 honking 돌아봅니다. 네. 왜 이렇게 빵빵하는 거죠? 모두가 화를 내고 있어요, 지금. 아, 너무 stressful. 네. 사람들 왜 이렇게 화가 났지, 그치? Honking like crazy. Oh my goodness. Oh, cutie pie. 그러다가 이렇게 또 귀여운 강아지를 보면서 미소를 싹 지으면서 아이고 강아지야 이렇게 빵 해주고 <laughs> 한 명이 빵빵하면 나도 기다렸다는 듯이 합창 빵빵빵빵 이렇게. 링크 엔와이씨 Creator Network.
어, 나도 크리에이터인데, 나도, 나도. 나도 크리에이터인데, 저기. <laughs> 저도 엔와이씨와 연결되고 싶네요. 러너들이 많아요. 젊은 분들은 뭐 다 러닝을 하셔. 예. Gen Z들이 건강에 관심이 많다면서요. 예. 어, 저도 마인드가 완전 Gen Z야. 내가 지금 시대를 잘못 타고난 것 같아. 내가 한 십 년 늦게 태어났어야 되는데. 아, 안타까워요. <laughs> 철 좀 들어야지. Okay, you can walk. Let's walk. 아, okay.
Mama,
Run, 봉글이 run. 조심하고 run. 모닝 산책. 뭔가 근데 애랑 같이 이렇게 가니까 뉴요커인데 애 등원하는 그런 분위기인데. 어.
나 추워.
추워? 어떡하지? 그러면은 여기 앉아.
나 안 앉고 싶어.
그러면 어떡할래? 뛰면은 안 추워질걸? 뛰어, 뛰어. 어, 역시 Gen Z들이 달리기를 좋아해요. 아, 봉글이 알파인데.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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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오, 오! Oh my god. Oh my god. What? 엄마 호해줄게. 요거 하고 호해줄게. 아이고, 그래, 피 안 나네.
하는데
어, diner 가면은 맛있는 거 많아. 어이구, 목에도 이렇게, 이렇게.
목에만 있어.
목에 조금 스크래치가 났어. 괜찮아. 피는 안 나. 됐다. 아이고, 우리 씩씩하다, 우리 봉글이. 그치? 어. 네, 이제 거의 도착입니다. 예. 여기야, 세랑아. 아, 이십사 시간 영업이죠. 예. 그런데 왜 사람이 한 분밖에 안 계시는 걸까요?
Mommy, where's the menu?
예. 아, 먹었어.
Hi, honey. How are you?
<laughs>
Come in, come in, love.
Thank you.
You're welcome. You can go straight towards the back, um, on your right hand side, okay?
Yeah. Okay. Okay. 손님이 아무도 없지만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Thank you so much.
You need a plastic cup for her or a glass?
Yeah, that will be better. Yeah.
Okay. The utensils are good for her?
Yeah, yeah, I think so. Yeah. Thank you. Thank you.
Really big menu.
<laughs> 진짜 크지? 세랑아, 오늘 블루 컬러 완전 매칭이네. <laughs> 밀크쉐이크. 아메리카노 밀크쉐이크지. Okay, first, um, can I get just um drip coffee, please?
Uh, drip coffee. You want sugar and the milk on the side?
Yeah. No, just just black.
Just the black coffee.
Yeah, just black. And uh, can I get a um Greek omelette?
Uh, Greek omelette.
Yeah, and then she'll have um waffles with fresh banana and strawberries.
Yes. Yes.
Yeah.
Berries gonna be strawberry, blueberries on the top, and and banana.
Oh, oh yeah, that's nice. Yeah, yeah, that's nice.
Okay.
Yeah. Do you guys have like the just uh not the specialty but like a strawberry milkshake?
Uh, yeah.
Okay, then a strawberry, please.
Yes. I'm gonna make a milkshake.
Thank you. 음.
맥심 커피 맛이요. 맥심 커피 맛. 딱 그 맛이야. 그 인스턴트 커피 맛. 한 번씩 먹어주면 맛있어 이거. 이거 완전 세랑이 스타일 아니야?
맛있어. 엄마 먹어봐. 왜 이거 있잖아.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음.
왜 이거 있잖아.
어, 진짜 맛있네, 세랑. 자, 자, 이런 느낌이요. 예, 자, 와, 봉글쌤 좋겠다. 예. 왜 이렇게 대자보지? 시금치 오믈렛. 이거, 음, 음, 이것도, 감자 이거. 음, 음, 음. Bread is not yummy? 어,
But it's not yummy.
와플 별로 원래 안 좋아하지만 한 입 먹겠어요. 클래식 뉴욕이니까. 음, 우리 돈 내야 되니까 Can we get the check, please? 삼촌 온다. 시작. Can we get the check, please? 이런 뉴욕 느낌 좋죠? 예. 아, 자, 뉴욕 느낌. 예. 댄스. Oh yeah. <laughs> 요런 길이 네덜란드랑 진짜 비슷해요. 맞죠? 이게 빌딩 건물 아시죠? 예, 뉴 암스테르담. 아, cutie pie. 다닥다닥 다 붙어가지고 길쭉길쭉한 거. 저 처음에 암스테르담 가서 진짜 깜짝 놀랐잖아.
엄마, 이거 봐.
뭐지? 뭐지?
엄마, 이거 봐.
봉글이다! 너무 귀엽다. 그래서 제가 암 갔을 때 뭔가 온 우주가, 온 우주가 나를 여기로 부르네. 뉴욕 다음은 네덜란드다. 이렇게 한 거죠. <laughs> 제가 또 의미 부여충 아닙니까? 의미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 이게 뭔 말이야? <laughs> 의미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 <laughs> 아시겠죠? 보룩 칼러지. 아, 보룩. 아, 뉴욕 시립대학인데 business school. 아, 여기가 어, 저렴하면서 괜찮은 학교죠. 뉴욕 사립대도 있고 뉴욕 주립대도 있고 뉴욕 시립대도 있고 학교가 엄청 많아요. 에, 유학 입시 설명회 하겠어. 어, 아무튼 예, 뉴욕으로 유학을 다 떠날 수 있으면 떠나라. 어, 욕심낼 수 있으면 욕심내라. 예.
Mommy, where are my purple sunglasses?
어? 어디 갔어? 잃어버렸어?
My baby under here.
어, 사랑아. 없어졌다. 거기 놔두고 왔나?
Oh, honey.
거기 테이블에 놔두고 간 거 아니야? 여기 없으면 없는 건데. 어, 어.
Maybe it's in my bag.
No, I don't think so.
No. What?
가게 다시 가야 되겠다.
Oh.
Amen.
어? 야, oh man은 어디서 배웠냐, 진짜. 아, 뉴욕에 <laughs> 뭐라고?
Amen.
<laughs> 미친다. 아, 진짜 미치겠다, 세랑아.
Ma.
뭐라 그랬지, 아까? Oh, man.
Oh man.
Oh, man. 저는 oh my god이나 진짜 무의식적으로는 욕이 나오거든요. 그 F는 아니고 S, S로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잘못해가지고 좀, 좀 곤란할 때가 있는데, 아, shoot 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어, 다른 거 해가지고.
Shoot.
<laughs> 아무튼 oh man은 도대체 누가 가르쳐 준 거야? Oh man. 어?
A man, I pen.
어, 못 산다. 자, 길 건널 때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 알지? 자, 지금 jaywalk 안 된다. 지금 빨간, 아, 오케이. 하얀색. 여기는 하얀색에 건너는 거야. 하얀색에.
Mommy, you need to
빨리, 빨리, 빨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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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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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길 건널 때 장난치면 안 돼요. 예. 밑에 있었어요. 뉴욕. 뉴욕. 가자. 다람쥐 안녕. 세랑이랑 친구 할래? 다람쥐인지 청솔매인지는 저는 몰라요. 어머, 다람쥐 지금 먹고 있는 거 먹는 거 봐요. 어머, 껍질째 먹구나, 쟤는요. 어, 다람쥐 저기 나왔다. 저기 나왔다. 저기 다람쥐 세랑이 보러 왔다. 저기 봐봐. 왔다. 너무 다가가면 도망갈걸. <laughs> 뒤로 갔다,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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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번 찍어봐 하네, 다람쥐가. <laughs> 네. 다람쥐 약간 관종 스타일인데. <laughs> 아, 아, 오늘 그렇지, 이런 느낌이지. 워싱턴 스퀘어 파크에 다시 왔는데요. 아, 요런 느낌이죠. 제가 좋아하는 park. 아하, 젊은 느낌 한번 느껴보세요. 젊은 느낌들. 이런 공간이 없으면은 진짜 뉴욕에서 그 콩딱지만한 아파트에 살다가 숨막혀 죽어 죽어 죽어. 네. 이런 공간이 있어야지 뉴요커들이 숨통을 좀 틀 수 있죠. 이 스트레스. 아, 그 띠띠빵빵 그 스트레스. 뭐 뉴욕 못 살겠다, 떠날 거야 하면 또 이런 공간에서 아, 아닌가? <laughs> 이렇게 좀 차, 잠깐 혼란스럽게 이게 세상 어디에 있겠냐고 이런 open minded, 어? 누구나 어울릴 수 있는 이런 자유분방한 느낌. 아, 전 세계에 잘 없죠. 네, 잘 없어요. 너무 깨끗해도 숨 막히잖아요. 네. <laughs> 아, 제가 지금 급하게 약속이 있어가지고 <laughs> 무슨 약속이냐? 자, 급접선하게 된 사람이 있어요.
엄마, 아빠 보고 싶어.
아빠? 어, 아빠 보고 싶지. 아빠 항상 보고 싶지. 엄마 제일 사랑하는 사람 누구? 어? 아빠게 봉글이게?
아, 사랑해.
둘 다.
있다.
And 봉순의 봉태겐 할머니 할아버지. And 하늘에 있는 누구? 어, 박 할아버지. 별명 하나 붙여줄까? 할아버지? 별명? 와, 저분 저 틱톡 하시나 보다. 야, swag가 있네. 멋진데요, 할머니.
커피챗 하고 있어요. 네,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 커피챗. 아, 네. 봉글이 자고 있어요. <laughs> 우리 매그놀리아하고 우리 또 그 바나나 푸딩 한번 먹어야 되거든요. 세랑이 뭐 먹을래? 컵케이크 골라볼래? 자다 깨가지고. 자, 들어가 봐. 어, 컵케이크. 여기 있어, 컵케이크. 아, 귀여워.
엄마 갖고 있을래?
어, 엄마 갖고, 엄마 가방에 좀 넣어둘게. 컵케이크 샀어요. 마그놀리아 컵케이크 클래식. 진짜 달걸. 안 달아? 진짜 달아.
아니, 진짜 안 자.
안 달아? 음, 음, 바나나 우유. <laughs> 이모 귀여워?
응.
<laughs>
엄마도 너무 귀여워, 같아.
그거 너무 sweet했어, 그치? 솔직히 이거 현대백화점 가면 다 있잖아요. 있지만 또 여기서 먹는 맛이긴 맛있는데 또 막 그렇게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다. 옛날에 여기 이제 지나다니면서 여기 놀이터에서 이렇게 뉴요커 아이들 노는 거 보면은 참 뭐랄까 너무 보기 좋았다 그래야 되나? 예. 삭막한 뉴욕에 <laughs> 이런 아이들 노는 모습, 예. 봉골생과 같이 오게 되네요. 아, 그리고 이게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은 뉴요커 엄마들이 이런 데 이제 와서 막 애기 데리고 와서 놀잖아요. 아, 그런 장면들도 또 영화의 한 장면 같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찍어야 돼. 그때 그 돈 없고 힘든 시절을 거쳐 야, 딸내미랑 뉴욕으로 입성하긴 했어. 계속 뉴요커로서 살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간에 뭐 놀러라도 한번 왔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스티커 인형놀이에 심취해가지고 지금 막 댄스 파티에 가고 있어요. 이거, 이건 누구 한다고?
이거?
응. 이건 누구예요?
시영 언니?
요거는 엄마? 이거는?
<laughs> 이거는 말.
아, 세랑이? 마리나. 오케이.
나는 한복이.
아, 그랬어요. <laughs> 우리 쇼핑하러 가요. 아, 제가 그 철저하게 그거 다 챙긴다고 챙겼는데 포크를 안 갖고 왔네요. 손으로 먹거라.
네덜란드 스타일, 네덜란드 스타일. <laughs> 손으로 먹어. 이제 두 시 되니까 저, 점심 먹고 디저트 먹으러 오나 보다. 지금 완전 꽉 찼어요, 여기. 책가게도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저런 책가게 보면서 아, 너무 분위기 좋은 동네다 막 이랬던 것 같은데. 너무 기억력이 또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모든 걸 미화해서 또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여기 한번 가보실게요. 봉글이 또 그리니치 빌리지 스타일. 여기 가보자, 세랑. 여기서 먹, 먹고 들어가야지. 여기 중요한 거 한 개도 없어가지고 여기 좀 parking하고 갈게. 되게 시원하고 예쁘겠다, 이거. 어, 진짜 시원하겠는데?
Like that.
이거 할까? 쪼리는 안 돼, 세랑.
What?
쪼리는 안 돼. 쪼리는 발이 자꾸 벗겨져서. 이거?
나 신어볼게. Do this.
이게 더 편하겠는데? 이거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Or can um 이거도.
어, 이것도 편하겠다.
Oh, let's not do this.
응.
Let's try one.
응, try 해봐.
안 커.
안 커? 한번 일어나봐. 벗겨질 것 같은데? 좀 큰데?
근데 저기 음, 이거 한 개 반대.
응. 아, 저기 있어? 저기도 있어? 어디 있어? 한번 걸어봐. 편한지 걸어봐. Comfy?
응.
Yes?
Looks like a good. Do you want to walk down to like to like uh to the door just to see how comfy they are?
Oh, yeah. Yeah. 응. <laughs> What do you think? Yeah? Good?
Oh, there we go.
Yeah. Yeah, comfy? Yes. Okay. Let's get those. <laughs> Okay.
엄마, 내 카메라 노래하고 있어.
응? 아, 그래?
엄마, 들어봐.
오.
엄마, 여기 귀 여기 해봐.
어, 어, 어. 들어볼까? 어, 어, 어.
엄마, 귀 여기 해봐.
어, 어, 귀 해볼게. 어, 맞네.
어, 진짜요.
어, 진짜 노래 나오네. 자, 여기 이제 뭐 다 또 쇼핑 거리죠. 네, 자, Bleecker Street.
Maybe this is Spice.
Spice Girls? Okay. Bleecker Street. 화이팅.
엄마, 왜 Spice Girl 티셔츠 있어?
응. 엄마 Spice Girls 엄마 어렸을 때 좋아했어. 거기도 멜라니라는 멤버가 있거든. 제가 체력이 진짜 좋아진 것 같아요. 걸었는데 발도 하나도 안 아프고 뭐 이거 진짜 야, 그 고가, 고강도 운동을 이제 한 보람이 있네요.
야야.
예.
이 마이야?
계속 걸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엄마,
우리 엄마 옛날에 살았던 동네 보여줄게. 오케이? 우리 사진 찍어준다 그러면 이제 포즈 한번 보세요. 자. <laughs> 신발도 똑같은 거예요, 혹시? <laughs> 너무 닮았는데. 가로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제리 사인펠드 그 넷플릭스에, 우리 거 아닌가?
Takes so long. Takes so long.
넷플릭스에 보면은
It takes so long, Mommy.
그 Coffee with Comedians인가 뭐 그, 그런 게 있어.
It takes, it takes so long.
제리 사인펠드 씨가 했던 그 시리즈가 있어요. 거기 맨날 커피 마시거든. 빈티지 car랑. 그 로망이 있어요, 제가. <laughs> 사인펠드 좋아하시는 분 그것도 한번 같이 보세요.